자, 여러분, 오늘 시간에는 그 원불교 시간인데 어제부터 원불교에 대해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원불교에 대해서 옛날에 누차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laughs> 어, 뭐 스님들이나 어, 불교 신자들이 원불교는 불교가 아니다, 뭐 사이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거 아닙니다. 몰라서 그렇다. 자, 이 원불교는 뭐냐면은 이 불교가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발전도 있지만은 또 오염, 타락, 퇴보 된 것도 있고 구습, 악습도 불교에 배어들었습니다. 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한용운 선생이 조선불교 유신론을 써서 개혁을 주장했습니다마는 기존 불교계에서는 전혀 받아들이지 않았다. 근데 이 원불교에서는 어, 옛날에 구습, 악습을 타파하고 그리고 조선불교 유신론에서 제시한 불교 개혁을 다 아, 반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맞게 지금 중생들의 근기에 맞게 개혁시켜 놓은 거다, 불교를. 그러니까 불교를 이삼백 년 발전시켜 놓은 게 원불교입니다. 지옥에서도 이렇게 해놨죠. 너무 시간이 오래되다 보니 되면은 아버지 때 일이 아들이나 손자 때에 맞지 않죠. 지금 대표적인 게 뭡니까? 제사가 현대에 맞지 않죠. 자, 옛날에 단발령 할 때 목숨을 걸었습니다만은 지금 볼 때는 우습죠. 머리는 자르면 되는 건데. 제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간 지나고 보면 우습다. 지옥에서는 아버지 때 일이 아들 때에 맞지 않다. 그래서 우물을 치듯이 주기적으로 어, 혁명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교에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불교가 오래되다 보니까 발전적인 측면도 있는데 오염, 타락, 퇴보 되고 구습, 악습이 너무 많이 배어들었다. 그걸 개혁한 거다. 그 옛날 중생들의 근기는 어떻습니까? 자기 성도 모르고 한글도 모르죠. 글도 모르죠. 또 중생들은 재산도 거의 없었습니다. 지금은 중생들의 재산과 학력이 더 높죠. 교통통신의 발달로 지구촌 시대다. 과학시대죠. 그에 맞게 에, 불교를 갖다가 개혁해 놓은 게 에, 원불교입니다.
여러분 뜨고 싶으시죠? 여자들은 부잣집에 시집가서 호요식 하는 걸 꿈꾸고, 남자들은 상내로 태어나서 부귀와 명예를 쥐고자 합니다. <laughs> 근데 이 잘 안 됐죠. 자, 원불교에서는 어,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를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구체적인 제목은 계속 뜨지 못하는 이유, 어? 아예 뜨지 못하는 이유, 이런 식으로 어, 구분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 뭡니까? 계속 뜨지 못하는, 떴는데 계속 뜨지 못하고 어, 망하는 경우, 그 이유가 뭐냐? 세상에 똑똑한 사람은 많으나 그 재주와 이름이 오래가는 사람은 많지 않나니, 그것은 바로 정법에 맥을 대지 않고 사는 까닭이니라. 천하에 신기한 재주를 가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정법에 맥을 대지 않는 사람은 큰 성공을 거둘 수 없다. 어? 이 정법이 뭡니까? 진리, 정의, 선, 옳음, 자비, 이런 거죠. 자, 이 반대대로 하면은 아무리 똑똑하고 재주가 뛰어나도 오래 못 간다. 처음에는 뜨죠. 근데 사, 중생들이 어리석지만은 또 어리석으면서도 중생들은 굉장히 약삭빠르고 교활하고 사악하고 변덕스럽고 계산적입니다. 그래서 파괴낸다. 사기도 어떻습니까? 한 번은 누구 당할, 누구나 당할 수 있지만은 두 번 사기 당하는 것은 공범이고 세 번 사기 당하는 것은 지가 죽음입니다. 자, 꼬리가 길면 밟히는 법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 대표적인 사람이 뭡니까? 어, 이준석이, 조국이 지금 한동훈이죠. 처음에는 엄청난 각광을 받았습니다만은 이 정법이 아니고 사법에 기대다 보니까 몰락을 해버리더라. 두 번째는 뭐냐면 아예 처음부터 아예 뜨지 못하는 사람. 이게 왜냐? 이유가 뭐냐? 자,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라도 그 타고난 복이 있어야 되고 인연을 잘 만나야 세상에 크게 드러낼 수 있다. 근데 복과 인연이 없으면 아무리 똑똑해도 크게, 아무리 똑똑하고 재주가 있어서 세상에 드러낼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불교에서도 부처님은 뭐라 그랬습니까?
복과 지혜의 양밖에와 양날개가 있어야 된다 그랬죠. 어? 복이 없으면 지혜를 필 수가 없고, 지혜가 없으면 돼지한테 진주목걸이 단 거와 마찬가지고, 그걸 넘어서 자타염탕한 해를 끼친다고 해놨죠. 자, 바르게 살고 착하게 살고 정의롭게 살고 올바르게 살고 자비롭고 이런 게 어리석은 것 같지만은, 당장 보면 어리석은 것 같지만은 길게 보고 크게 보고 넓게 보면은 자기를 위하는 길이고 자리 타는 길이고 결국 자기를 위하는 길이고 진작 약삭빠르고 교화가 교활한 길이다. 계산적이고 이기적인 길이죠. 그래서 함경에서 최고경지가 뭡니까? 자리이타죠. 어? 자, 아무리 훌륭해도 어, 타고난 복과 인연이 없으면 뜨지 못한다. 자, 세상 살아보면 어떻습니까? 특히 인생 경험이 많은 노땅들, 또 노땅들 중에서도 어, 열심히 살아온 분들, 또 나름대로 공부를 하신 분들 어떻습니까? 왜 누구는 잘 살고 누구는 못 살고, 누구는 미남이고 누구는 이쁜데 누구는 못생겼습니까? 누구는 팡팡 놀고 무능해도 뜨고 부귀를 지고, 누구는 똑똑하고 뼈 빠지게 이야기, 이야기를 하는데 왜 시기 질투만 당하고 구석에 처박히고 감당고토 당하고 토사구팽 당합니까? 그 이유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유교에서는 뭐라 그러나요? 육교나 도교에서는 하여튼 자세한 이유는 모르겠는데 하늘의 뜻이다, 천명이다 일어났습니다. 기독교에서는 주님 뜻이다, 여호와 야의 뜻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불교는 뭐냐면은 인과응보다 전생에 네가 행한 업보의 결과를 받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놨습니다. 근데 우리가 어, 불교가 굉장히 오래됐죠. 뭐 신라, 고구려 신라 때부터 시작해서 뭐 고려 때 조선의 박해를 엄청난 게 가했습니다만은 그래도 명맥이 이어져 왔죠. 그래서 우리는 알게 모르게 불교의 영향을 너무 많이 받아서 그런지 전부 다 인과응보라고 생각을 하는데 막상 살아보면 그렇지 않아요. 인과응보라면은 부귀와 명예를 지닌 사람은 다 똑똑하고 성실하고 착해야 돼. 그리고 못 사는 사람들은 다 띨띨하고 게으르고 사악해야 됩니다. 근데 그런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죠. 그래서 인과응보에만 모든 이유를 댈 수는 없다. 유교와 도교에서 이야기한, 하여튼 모르겠는데 뭐 천명이다, 하늘의 뜻이다. 또 기독교에서 이야기한 대로 어, 하나님의 뜻이다. 그냥 뭐 정해놨다. 이 두 가지 다 작동을 한다고 봅니다. 자, 우리 인간은 신, 대우주, 대생명, 대지구의 축소 모산판이기 때문에, 그들의 자식이기 때문에 그들이 하는 것은 우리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는 것은 그들도 한다. 자, 비유로 들어가 설명하면은 국회의원도 어떻습니까? 지역구도 있지만은 지역구는 현장에 나가가지고 뛰어야 되죠. 표를 얻어야 되죠. 이거는 인과응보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전국구 비례대표 그 사람들은 뭐 그냥 낙하산이죠. 응? 이거는 유교 도교에서 이야기하는 천명이거나 기독교에서 이야기하는 그 주님의 뜻이다. 이렇다. 내가 아무리 공부해보고 살아봐도 인과응보로 이루어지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인과응보 플러스 유교, 도교, 기독교에서 이야기하는 천명, 하늘의 뜻. 응? 그게 반반 일어나는 게 아닌가. 이게 내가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예, 나는 이게 맞다고 봅니다. 인과응보만으로는 도저히 해석이 안 돼요. 자, 불교에서는 어떻습니까? 나쁘고 게으르고 무능하고 사악한 놈이 잘 되고 착하고 실력 있고 성실한 사람이 못 되는 것에 대해서 지금 인과응보가 당장 일어나는 경우도 있고 다음 생에 일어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 생에 일어나는 경우도 있고 또 언젠가는 모르지만 시간, 공간 조건이 맞아떨어지면은 그때 일어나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건 그럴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말장난이고 핑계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원불교에서 이야기했듯이 계속 떨리면 어떻게 됩니까? 정법을 걸어야 된다. 상대방은 바보가 아닙니다. 또 그러면 어떻습니까? 떨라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토가는 복과 인연이 있어야 된다. 후천적으로 복과 인연을 쌓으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래도 어, 바르게 하고 착하게 하고 베풀고 열심히 노력하고 거기다 플러스 어, 기도를 해야 된다.
좋아. <laughs> 여러분, 내가 새벽에 일어나서 아무리 떠들어도 어, 귀 없는 자는 어, 욕하겠죠. 어, 귀 있는 자는 금과옥조처럼 들어서 여러분들 삶에 큰 발전과 이익이 될 것입니다.